해발 970m의 청화산 자락에 자리 잡은 경북 상주군 귀빈래 마을에는 20여 농가가 옹기종기 모여 삽니다. 이 마을 주민 6농가가 지난 1990년 봄 청화산 농장을 만들어 200여 평의 비닐하우스에 무공해 채소 수경 재배를 시작해 지금은 25농가가 이 협업 농장에 가입해서 1,500평 하우스에 미나리와 케일, 상추, 쑥갓, 신선초 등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이 마을은 천수답 농사로 생계를 이어나가면서 잎담배 농사를 하던 고랭지 마을이었습니다. 농산물 수입 자유화에 대응하기 위해 농과대학 원예학과 출신인 나종원 양을 비롯한 7명의 농학사들과 주민들이 배우고 익힌 수경 재배 기술을 적극 활용해서 오늘의 협업 농장을 갖게 됐습니다. 후손들에게 농업을 기업 형태로 물려주자는 좌우명으로 수지 맞는 무공해 채소의 과학적인 수경 재배를 시도한 것입니다. 청화산의 맑고 깨끗한 광천수를 이용해서 높은 품질의 청정 채소를 재배해 사시사철 미나리와 케일, 상추, 쑥갓, 신선초 등을 수확, 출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경 재배한 채소들은 대도시의 호텔과 백화점, 슈퍼마켓으로 직거래돼 나감으로써 올 한 해 동안 34톤 생산에 2억 500만 원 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 수경재배 청정 채소들은 대도시에서 인기 상품으로 정착했습니다. 공동 생산과 공동 판매로 품질과 경쟁력을 강화하는 협업 농장으로 운영해서 이익을 분배하는 청화산 농장 사람들은 떠나는 농촌에서 돌아오는 농촌으로 바꿔놓은 과학 영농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은.